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16일 토요일 아침 하루를 여는 첫 찬송 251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찬송 올려드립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 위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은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고하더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5장 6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해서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시면서 고통과 고난 가운데 우리를 위한, 그리고 이 세상을 위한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본문 가운데에서 십자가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신 하나님이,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시켜 주시고 확실하게 증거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6절 가운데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죄의 문제, 우리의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힘과 능력도 지혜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연약할 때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죄와 사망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그거에 묶여서 종노릇하고 살았는데 그것을 극복하고 해결할 수 있는 힘은 더더욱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지요. 그 약속이, 그 언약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그 시기에 그것을 이루셨다고 말씀합니다. 기약대로, 약속한 시간대로 하나님께서 그 메시아를 보내셨다. 그 메시아는 군사적으로 힘이 막강하거나 정치적으로 능력이 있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죄와 사망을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는 것으로 그것을 이루신 것이지요. 또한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수된 자였고 사실은 하나님을 닮지 않은 경건하지 못한 때에 있었어요. 우리는요. 우리가 능력도 없고 힘도 없고 지혜도 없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고자 하지 않은 불경건한 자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메시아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대신 죄인들을 위하여서 죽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 보면은요, 의롭게 사는 사람들을 혹 볼 수가 있어요. 그 의로운 사람들을 위하여서 내가 죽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간혹 있지요. 많지 않아요. 그런가 하면 선하게 사는 사람, 착하게 사는 사람을 위해서 용감히 죽는 자가 가끔씩 있어요.
의인이나 선한 사람을 위해서 죽는 사람이 가끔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인류 역사 가운데 있어서 죄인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죄인 상태에 있는 가운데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사람은 찾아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분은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유일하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연약하고 불경건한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죄인들을 위하여서 그들의 죄를 대신 속해주기 위해서 죽으신 분은 예수님이 유일하시다. 그것도 하나님의 독생자를 직접 보내셔서 그것은 바로 죄인 되고 연약하고 경건하지 못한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시고 증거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연약하고 경건하지 못하고 여전히 죄인 가운데 있을 때에 그 죄인들을 위하여서 독생자 예수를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다. 그러면 우리가 죄인 된 가운데 연약하고 경건하지 못한 자로 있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망에서 죄에서 건짐을 받게 된 것이지요. 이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러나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죄와 사망에서 깨끗함을 받고 건짐을 받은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기억하게 하냐면요, 우리가 죄로 마땅히 죽어야 되는 자들이다. 우리가 사망 가운데 있었던 자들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권세에 대해서, 사망의 권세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고 심판을 하시지요. 그러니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을 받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건지심을 받고 사망과 죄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하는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에서 바울은 그것을 구원을 받을 것이니 그렇게 말했어요. 그 당시 성경을 쓸 때의 바울의 표현이지요. 십자가의 죄와 사망의 권세가 못 박혔으니까 우리가 다시 죄와 사망에서 건짐을 받는다, 구원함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서 한 걸음 더 나간 하나님의 계획이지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어요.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창조주가 되시는데 하나님하고 등 돌리고 원수되어서 살았다라고 10절은 표현합니다. 죄인도 연약한 사람도 불경건한 사람보다도 더 나간 하나님과 대적해서 원수같이 살았다라는 거예요. 원수로 살았다는 거예요. 원수로 살았던 우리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게 돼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됐다. 원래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 가장 하나님이 관심 있어 하던 그 존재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이 되었다. 그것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평케 하는 일을 우리 예수님이 이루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단순히 십자가에 죽으신 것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그 죽음과 사망, 죄의 권세를 이겨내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다. 그래서 그 구원의 소망을 놓치지 말라라는 겁니다. 아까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면 이번에는 우리가 구원받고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과 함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됨을 통하여서 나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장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지. 우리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다시 죄와 사망에서 건짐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이 reconciliation, 화목해 되는 이것은 바로 구원의 기쁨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와 죄와 사망에 대해서 슬퍼하고 안타까워하고 회개할 순간이 있어야지요. 그러나 그 회개의 순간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와 사망에 대해서 이겨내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화목해 되어서 구원의 기쁨과 구원의 영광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화목해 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구원케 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야 된다. 구원의 기쁨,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불경건하고 죄인되고 원수되었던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재창조되고 재탄생되는 그런 기쁨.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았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화목케 하는 하나님의 대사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책을 맡겨주셨어요. 우리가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하고 사람들을 싸우게 하고 사람들을 분열되게 하는 그런 죄의 본성을 따라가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새롭게 태어나서 화목케 하고 화평케 하고 하나 되게 하고 연합하게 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하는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드리도록 평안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할 수 있거든 모든 자와 화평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성경의 내용이지요. 그리고 그 화목케 하는 역할, 화목케 하는 직분, 화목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겨주신 것을 어떻게 해요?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고 죄와 사망을 하나님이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그것을 이겨내고 부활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하나님의 구원을 보장시켜 주셨다. 그 화목케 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부활에 동참한 주의 백성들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십자가의 고난을 통한 죄와 사망에 대한 우리의 원수됨을 회개하고 죄인됨을 주 앞에 회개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케 된 자로, 화목하게 된 자로 화목케 하는 역할, 화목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가운데 시험과 유혹과 환난과 박해가 있을지라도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다시 재림하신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우리도 부활할 것이고 또 여기에 동참하지 못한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주님 다시 오실 때를 소망 가운데 붙들고 재림의 주를 바라다보고 기다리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베푸신 그 사랑을 내가 받고 다시금 그 사랑을 전하는 자로 살아드릴 때에 소망이 있고 구원의 확신과 구원의 보장을 재림의 소망 가운데 증거하는 일을 늘 감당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과 죄에 묶여 있지 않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금 새로운 피조물이 된 하나님의 구원을 확증시켜 주시고 보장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화목해 된 저희들이 화목해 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다 보는 가운데 화평케 하는 복음을 담당하는 평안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드리고 주 앞에 기쁨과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